자, 이렇게 짐을 다 쌌으니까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뿅! 왜 맨날 키면, 키면 끝나.
기다렸다가 하고 아, 이거 찍어놨다고 네가 보나?
응. 와, 세 번째 시도만에 드디어 찍었어. 네, 우리 저기 뒤에서 계속 헤매고 있었어요. 여기로 갔어야 했는데. 아, 그래도 드디어 간다.
근데 쓰는 거 보니까 결항될 것 같긴 하다.
응. 결항 안 됐으면 좋겠다.
변경.
이십 킬로그램 넘는데? <laughs> 작은 캐리어도 한번 해봐. 얘는 구 킬로그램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별로 안 나가네?
응.
참치를 빼서 그런가 봐.
응.
저쪽에 자리는 한번 보고 올게.
응.
저희가 지금 새벽에 와서 잘 자리를 찾고 있는데 이거 이상해요. 실내에 들어와서 마스크 무조건 써야 되는데 사람들이 마스크를 안 써. 이거 이쁘다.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혼자서 찍으니까 구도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아침 날방을 갔을 때 엄마한테 찍어달라 해야겠어요.
어디 보겠노?
없어. <laughs> 응.
내가 니 갈 수 있겠나?
아니 문제는 저기 가보니까 사람들 마스크 다 안 썼더라.
어허. 미친다, 이거.
아, 핑크폰 귀엽다.
근데 나 이거 좋은 게 네가 이렇게 촬영하잖아.
응.
그러면 사실 여행 갔다 오면 추억은 있어도 좀 까먹는 게 있잖아.
응. 맞아.
근데 이래 보면 다시 행복함을 다시 곱씹을 수 있어. 너무 좋은 것 같아.
인정.
마스크 촬영을 마스크 안 쓰는 진짜. 너무 괜찮다.
아우, 담배 냄새 개심해. 나 왜 숟가락 없어?
여기 있음.
아, 여기 있었네.
진짜.
음, 맛있다.
어, 이 집 맛있다.
문제는 담배 냄새와 함께 먹어야 한다는 점일까?
아, 라임 넣으니까 뭔가 더 상큼하다. 되게 새콤하다. 되게 좋아하는 맛이다. 한국인은 싫어하는데 우리는 좋아하는 맛.
<laughs> 다 완벽한데 담배 냄새가 완벽하지 않아. 어떻게 공항 안에서 담배를 필 수가 있어?
내가 했잖아. 우리나라 팔십 년대 초반이야. 한번 라임 넣어보라니까.
엄마 손 베린 김에 넣어줘.
내 넣어줄까 그래?
응.
자,
왜 내 옷에다 다 뿌리냐?
힘이 넘쳐서요.
근데 웃긴 게 여기다 하려고 여기다 짰는데 이렇게 다 튀었어. 진짜 배가 이렇게 안 차도 될까 싶을 정도로 배가 하나도 안 차.
음.
아, 코로나 시국에 여행을 이렇게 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근데 좀 있으면 콩 깔아놓는다. 보니까. 내 예상이 맞지? 내 예상 거의 맞잖아.
맞는 게 아니라 늘 맞긴 했어.
늘 맞았지?
응.
내가 여름에 여행 갈 수 있다 했잖아.
입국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이제 공항 가면 지문 검사를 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손이 모양 이꼬라지로 돼 있거든요. 이쪽 손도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막 손이 너덜너덜하게 다 지문 쪽이 다 까져 있단 말이에요. 지문 검사가 될까 되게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막 네이버에 찾아보고 하니까 괜찮다고 하길래 일단 반신반의 하면서 가긴 한, 했는데 베트남은 지문 검사를 안 해요. 그냥 여권 보고 사람 얼굴 보고 땡이야. 근데 제가 오늘 새벽 비행기니까 어제 저녁에 와야 돼서 그냥 화장을 안 했단 말이에요. 여권 보면서 대조해 주시는 공안 직원분 계시잖아요. 그분이 제 얼굴이랑 여권을 한참 번갈아 보시더라고요. <laughs> 제가 화장한 얼굴이랑 생활이 좀 많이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상처받았어요.
아니, 아까 날씨 좋았으면서 왜 또 이래?
아 근데 맞게 가고 있는 걸까? 이 아저씨 영어가 일도 안 돼. 비가 더 많이 오는데? 비가 더 많이 오는데?
혹시 우산 들고 왔어?
인생 모르잖아. 막 방금 은행에서 환전하고 왔는데 환율 겁나 안 좋아요. 공항이 훨씬 좋았어. 헉! 비 너무 많이 오는데? 카메라에는 덜 담기는데 진짜 지금 비 미친 듯이 내려요. 여러분들 지금 밖에 진짜 비가 너무 미친 듯이 내려요. 열쇠를 받았으면 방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유, 물론 뭐 다 됐네. 아유, 됐.
엄청 시설이 낙후되어 있군요.
음, 잘못 잡았다.
우리 빨래비누로 몸 씻자. 지금 이렇게 에그 커피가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한국에서는 제 돈 주고 절대 커피를 사 먹지 않을 정도로 커피를 그닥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커피는 밑에 진짜 조금 있는 것 같은데? 괜찮아?
음.
엄마는 괜찮아?
차가워.
지금 짠내투어에서 왔던 맥주거리에 있는 바베큐 집을 왔는데 일단 바베큐 일 인분만 시켰거든요. 좀 이따가 먹고 나중에 더 시키든지 하려고요. 근데 아무래도 짠내투어 했을 때보다는 양이 조금 더 적은 것 같아요. 물가가 올라서 그런가? 근데 주변에 음악 소리가 하도 커가지고 이게 사운드가 잠길지 모르겠어. 얘가 훨씬 맛있네요. 여러분, 이보면 비아 사이공 꼭 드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마가린에 이렇게 넣으면 맛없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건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야. 이렇게 만들고 맛없으면 그건 진짜 사기인 거야.
비비큐가 이천 원이거든?
어.
십팔만 동이니까.
어.
그런데 새우튀김이 이십오만 동인 거야. 무조건 맛있을 것 같다. 너무 기대된다.
아, 나 속상해 죽겠어. 내 일정 다 갈아엎어야 돼.
어, 맛있겠다. 고추 때릴 뻔이다.
아, 진짜 맛있겠다. 먹어봐라. 마가린 냄새 장난 아니다.
맛있다. 소스 찍어 먹어야 돼.
아, 소스. 소스빨이야? 양이, 양이 너무 많은데? 얘는 생각보다 맛있는데 얘는 좀 작거든요. 근데 아래가 안 작은 걸 보니까 섞어서 먹어야 하나 봐요.
구정물. 괜찮나, 어떻나?
음, 잘 나왔더라.
내 다리를 주고 개를 살렸다.
아, 건너볼까?
응, 응.
밤에도? 근데 장기 여행이잖아. 다 올릴 때쯤에 이제 겨울 여행을 가는 거야. 나중에 오는 걸로 하죠. 저거 다리 한 번 건너려고 입장권을 내는 거는 너무 부담이야. 거부.
오.
불쇼다. 불쇼네. 근데 뭘 태우고 있는 거야 대체?
숙소에 이제 다시 돌아왔는데 샤워실에 물이 안 나와요. <laughs> 근데 제가 모비폰에서 유심을 사서 끼웠단 말이에요. 근데 이상한 게 카카오톡이 데이터가 많이 안 나기로 유명한데 카카오톡이 안 되고 데이터 용량을 많이 잡아먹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앱은 잘만 되네요. 왜 이럴까요? 그래도 다행히 구글맵은 돼서 다행인가 싶기도 하고.
물 나왔었잖아.
그렇지, 나왔었지. 나왔었으니까 손 씻고 했는데 갑자기 물이 안 나오냐?
화장실 물도 잘 내려가고.
아니, 우리 호텔만 두 번이나 바꿨는데 세 번째 바꿔.
재밌다.
<laughs> 이쯤 되니
우리 하노이 가면 막 이런 게 막 떠오를까, 이가.
이쯤 되면 이제 화나기보단 상황이 재밌어지기 시작했어. 여러분, 세 번째 호텔로 떠납니다. <laughs> 호텔 여정기야, 이번 영상. <laughs> 큐라소의 하노이 호텔 여정기. 이 영상만 진짜 따로 만들어서 올릴까?
어, 진짜 재밌다.
좋은 생각이다.
우리가 막 그 찾아보러 가고 이런 것도 올리면 재밌을 텐데.
응. 이제 이거 여행 영상에는 좀 짧게 올리고 하노이 호텔 여정기로 본편을 만들어서. 이렇게 캐리어가 네 개이다 보니까 하고 싶어도 못 찍는 부분이 너무 많았어. 내가 캐리어를 양손에 한 개씩 끌고 가면서 카메라를 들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뉴 호텔입니다. 드디어 호텔다운 호텔을 찾아왔어요. 이번 호텔은 무려 카드키예요. 카드키인 호텔 처음 왔어, 우리 세 번째 만에. 너무 좋지 않나요? 이렇게 간이 소파도 있어요. 근데 대신 거울이 없네. <laughs> 거울은 갖고 왔으니까 괜찮아. 그리고 원래는 창문 없는 방밖에 없어서 여기 했는데 다행히 창문이 있어요. 아, 이 view도 멋지지 않나요? <laughs> 아니 근데 발음을 정확하게 난 하려고 열심히 하는데 부정교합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깔끔하네요. 그 전에 화장실은 화장실 청소가 안 돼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 부분을 못 찍은 게 좀 아쉽네요. 이렇게 드라이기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아요. 욕조도 이렇게 있고. 되게 뽀샤시 뽀샤시하지 않나요, 방이? 너무 잘 잡은 것 같아요. 어떻게 머리 고작 한 번 빨았다고 이렇게 색이 쑥쑥 빠지냐?